절대구먼. 그놈들 도가니가 싱싱 더운가 보다. 내 허리야. 할멈, 나 이제 가요. 괜찮아요, 할아버지. 뭐요, 논두렁 아니요. 이제 지팡이 말고 보행기 쓰셔야 할 것 같아요. 누구나 안 쓰고 싶어서 안 쓰나? 누가 거저주는 것도 아니고 돈이 어딨어. 거저줘요. 누가? 논산시요. 논산시의회 허명숙 의원이 논산시의 거동이 불편한 노인분들을 돕기 위해 논산시 노인 성인용 보행기 지원 조례를 제정했슈.
논산시에 거주하시는 어르신들 중에는 혼자서 거동이 불편하심에도 보행기 지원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편의를 증진하는 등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본 조례를 제정하게 됐습니다.
참으로 고맙구먼. 근데 나도 자격이 되는겨? 할아버지는 논산에서만 사셨고 70세도 훌쩍 넘으셨고 장기요양 인정에서도 떨어졌다면서요. 거동도 이렇게나 불편하신디 모든 조건에 맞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그럼 어디로 가면 되는겨? 할아버지 살고 계신 행정복지센터요. 가서 신청서 쓰고 증빙서류 제출하면 자격 되는지 심사한디 한 달 안에 바로 받아볼 수 있슈. 그래서 통과되면 어디서 사는겨? 할아버지가 지정한 업체나 추천해주는 업체에서 실내용이나 야외용 중 골라서 살 수 있고요. 5년을 주기로 1인 1대를 지원한대요. 근데 고장으로 인해 수리가 불가하거나 재해, 재난 등으로 인해 못 쓰게 되면 딴 걸로 바꿔주기도 한대요. 안 되겠네. 빨리 가야겠어. 할아버지, 이거 가져가야죠.
고령화 시대에 어르신들이 자유롭게 외출하고 일상생활에서 만족을 느끼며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어르신이 행복하고 존중받는 논산을 만드는 데 이바지하겠습니다.
요놈이 효자구먼. 세월에 장사 없다지만 요놈만 있으면 난 여즉 장사요. 시민의 소리를 담아내는 생활정치 구현으로 논산 시민들의 행복에 앞장설게요. 예! <laughs>